우와.
잡았다! 혹시 어디, 어디 가시나요?
저 아무 데나 좋아요.
그러면 파이난 갈까요?
네.
네. 세 팀 다 이쪽 단지에 내린 것 같아요.
네.
일 번 사운드?
어, 확인.
어디 올라가는 사운드 났었는데?
음.
담 끝에? 일 번?
어, 나이스. 이 번 쪽 발소리.
확인.
어, 뭐야, 나이스.
어, 근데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발소리 들려.
어, 살리러 갔다. 일 번 살리는 중? 건물 사이.
아, 화- 뭐야.
<laughs> 잡았어요.
님 왜 이렇게 잘해요?
<laughs>
<laughs> 뭐야? 님 뭐예요?
여기 시체 두 개 있어요.
네.
그쪽으로 건너갈까봐요.
네.
어, 여기 하나 뛴다.
어, 확인. 두 명이다.
확인. 어, 차들이 <laughs>
<laughs>
무거운 총 들고 다니시네요.
아, 무거워요.
<laughs> 부지런히 가야겠는데
네.
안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네.
바로 앞에 있다. 칠? 일 번?
확인.
선생님 여기 두 마리 보여요.
어, 네.
담벼락에. 제 집으로 와보실래요?
네.
이거 두 마리 뛰어오고 있어서 쏘시면 될 듯?
어, 확인.
어? 하나 기절인가 보다.
어, 확인.
끝났어요, 일 번은. 근데 다른 팀 또 있다.
어, 나이스. 어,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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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, 이 번.
확인, 확인.
어, 뒤에도 붙었다. 일 번 핑.
확인. 아, 이거 가야 되는데. 제 쪽으로 와보실래요?
네. 와, 님 진짜 든든하다.
<laughs> 나이스.
뭐야? 아,
에이, 앞에 난리 났다.
이 번 핑에 두 명?
연막에 있다.
<laughs> 저, 다 사람 있다.
<laughs>
뭐야, 여기.
바위에 있어요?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안 돼, 안 돼. 나이스. 와, 이 층에서 다 보고 있다. <laughs> 일 번 애들. 저 약이 없어요.
어, 드릴게요.
아, 우리 in circle인데. 저 연막도 이제 빵개. 감사합니다.
아, 연막 없는데.
나무 그냥 끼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
쟤 다 나와야 돼서. 버티기만 하면 돼. 하나 담벼락.
아, 아, 하긴, 하긴.
아, <laughs> 연막이 없다.
마지막에 없. 아, <laughs>
아, 이거 되겠나?
제발요.
뭐 온다. <laughs>
아니, 왜 쟤네끼리 안 싸워?
와, 미치겠다. 일로 기어보실래요? 하지마, 하지마.
제발요. 아, 아, 아,
<laughs> 까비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가실래요?
선생님 가고 싶으신 곳으로요?
선생님이요?
네, 선생님. 호칭이 좀 그렇나요?
저 어립니다만.
어려도 들을 수 있는 호칭 아니에요?
아닌데요, 선생님.
네?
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어, 선생님보다 많을 것 같아요.
그런 사람 중에 저보다 많은 사람 없었어요.
오, 선생님도 연배가 좀 있으시나요?
연배라뇨.
아, 연배까지는 아니고?
연배 선생님의
아니, 선생님이 어때서요? <laughs>
<laughs> 좀 긁혔네요. 제가 죄송합니다.
네, 극존칭입니다.
네. 한 팀?
하긴.
네, 저 약간 사플이 안 되거든요.
네.
잘 좀 해주세요.
네.
헤드셋을 안 낀 상태라. 아!
아이고. 괜찮아요?
아니, <laughs> 왜 우리 집 이 층에 있는 거야? 왜?
예?
왜?
왜죠? 큰일 났네.
아, 죄송합니다.
저 무서운데.
화이팅, 화이팅. 나오래요.
하지마. 에이.
보여주나?
모르죠.
다 잡고 나 살리는 거?
맞다, 맞다.
우와.
잡았다.
우와. 침착했다, 진짜.
살리면 되나요? 너무 무서운데?
제가 그거 해드릴게요.
뭐, 뭐요?
브리핑.
아, 확인. 사플 안 되신다면서요?
<laughs> 아니, 눈은 좋아요.
아, 확인.
오오!
아, 왜, 왜, 왜?
뻥이야, 뻥, 뻥. 너무 쪼시는데요?
아니, 공포게임이잖아요, 이거.
제가 있잖아요. 님 가방 속에.
어디 있죠? <laughs> 가방 속에요?
금방 오겠습니다.
네, 빨리 오세요.
제 거 먹지 마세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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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예.
<laughs> 다 내 거야.
빨리 와서 드세요.
우리 팀 든든하다.
이제 사플 되세요? <laughs>
사플이요? 사플은 안 돼요.
안 되면 어떡해요?
감으로 해야죠.
파밍 됐어요, 파밍?
음, 조금 더 해야 돼요. 아, 여기 털렸네. 여기까지만 가볼까?
선생님, 여기 사람 있는데? 선생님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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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선생님 있던 집에 사람 있는데요?
<laughs> 아니, 아니 어쩐지 털린 집 있고 안 털린 집 있더라.
그거 하나 더 내렸어, 방금 낙하산.
저 헤드셋 꼈습니다.
왜 안 끼셨던 거예요?
사-, 사실 귀찮아서.
예? <laughs>
예?
엥? 핑 가운데?
뭐야?
아까 그 선생님 어디 잠깐 들린 집 클리어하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
<laughs> 여기 아까 있었어? 이러면서 가는 것 같은데?
나를 찾고 있던 거구나. 나 여기 집에 하나.
선생님 아까 그 집 들렸다 오셨어요?
네.
<laughs> 나올 수 있어요?
얘네, 얘네 나와야 되는데. 잡고 가죠?
응, 맞아요. 나와야 돼요. 또 뒤에도 물릴까 봐. 뒤에도 왔다. 연막 있어요?
아, 없어요. 수류탄.
저도 이게 끝이라서.
어. 아,
어디 어디?
여기 바위 뒤에. 보이죠? 구상 빨고 있어. 나 버려요, 나 버려요.
아이고, 까비.
아, 까비, 까비.
저 목소리 작죠?
음, 아니요. 잘 들려요.
어디로 갈까요?
편하신데 따라가겠습니다.
짠한 팀.
확인. 일 번 집? 다른 팀인데?
그러게. 그래서
어디 있어요?
알핑.
일 번에도 있고.
제가 벌릴게요.
네.
아, 각자 이거 앞에 거 하죠?
네. 걔 안 나와요?
네. 그냥 저랑 뺑뺑이 돌고 있어요. 한 명 벌려줘야 될 듯.
네. 우리 능선에서 쏘나 본데?
여기 이핑 집. 아, 쟤 죽었다.
핑?
네.
제가 잡았다. 제 미리.
아, 그런가 보다. 일단 보낼까요?
따라가는 중. 쟤도 두 대?
네.
집 뒤?
차 도착.
네. 우! 아씨, 깜짝아. 핑나무?
연막 펴줘요?
아니, 괜찮, 괜찮. 폭 간다. 핑나무대로. 잡았어요.
됐어.
나이스, 나이스.
어, 맛있다.
오, 맛있다.
진짜 맛있어요.
<laughs> 오, 진짜 맛있네요.
진짜 맛있었어요.
수류탄 다섯 개.
어, 진짜 미쳤다. 이거 거의 미니 레드 존.
저 수류탄 빵 개.
어제 먹은 저녁보다 더 맛있다. 아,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맛있는 친구였네.
가방에 뭐가 많으시네.
음, <laughs> 잠깐만. 음.
씨포.
아니, <laughs> 수류탄이 없어서 들고 있었어. 혹시 몰라서.
맞지, 씨포도 수첩이긴 하지.
씩씩하게 다리로 가볼까요?
좋아요.
어, 앞에 목 떨어진다.
달려들어.
여기 링스.
맛있겠다.
드세요, 드세요.
아, 저 괜찮아요.
저도 그냥 안 먹었습니다.
그럼 내 거야.
<laughs> 드세요, 드세요.
네.
뚜까반 제가 먹었어요.
파이널 아까들 언제 오나?
저기로 갔나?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차 쏜다.
어디 어디? 아, 와, 신호가
온다, 뮤트, 뮤트. 앞에. 바이.
세웠어요. 와, 바로 깠다고 폭을? 돌지. 아, 안 살리는 게 좋아. 나이스. 제 돌 앞에? 저요? 아이고, 확 치네.
어디 죽은 것 같은데?
어, 죽, 어, 죽었어요. 꼴 좋다, 이 녀석아.
몸에. <laughs>
이걸 링스를 한 발도 못 쏘게 하다니. 가만 안 둬.
아, 루인, 루인스에서 살리는 거밖에. <laughs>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앞에, 앞에. 자기장 밖에.
아!
아, 까비.
아, 볼트 맞았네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